이번에는 이제 모의고사를 볼 예정입니다.
네.
네?
<laughs> 아, 이거 참.
피오 모의고사를 볼 예정입니다. 자, 컨닝하지 마시고요.
피오? 피바소?
이거는 철저히 과연 소년들은 피오가 나오는 예능을 모니터링을 했을까에 관한 문제들로 제가 뽑아봤고요.
예능 예능이요.
네, 예능입니다. 첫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
네.
강식당 투에서 피오가 백종원 선생님에게 전수받은 김치볶음밥의 full name을 적으시오. 아. 됐습니까?
네.
자, 두 번째 문제. 피오가 합류하게 된 신서유기의 시즌을 적으시오. 이번엔 이 그림을 좀 참고를 좀 해주시고 문제 드리겠습니다. 신서유기 세븐 홈커밍 편에서 강호동님과 송민호 군이 한 팀이 된 피오는 빨간색 경차를 타고 목적지에 먼저 도착해야 하는 미션을 받았는데요. 이때 이 미션의 목적지를 적으시오. 훨씬 전혀 모르 지금 안 보는 것 같아. 네 번째 문제 드리겠습니다. 신서유기 시즌 팔 옛날 옛적 편에서 피오가 분장했던 전래동화의 한 인물을 적으시오.
<laughs> 모니터들을 전혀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친구가 티비에서 뭐 나오, 나오든.
마지막 문제 드리겠습니다. 과연 피오는 이 그림에서의 피오의 대답이 무엇이었을까요?
아, 여기서 피오의 대답이요?
네.
뭐라 대답했을까요?
이거는 이제
저 이거 아는데.
네.
비기를 해야겠어요.
어, 오. 과연 지훈이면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?
나 왠지 맞을 것 같아. 뭐라 썼는데?
안 되지. <laughs> 와, 장난 아니야.
바본 줄 알아.
끝나셨으면 이제 서로 바꿔서 채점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꿔주세요.
예.
<clears throat> 자, 첫 번째 문제. 강식당 투에서 피오가 백종원 선생님에게 전수받은 김치볶음밥의 full name은?
귀엽잖아. 김치밥이 피었습니다.
맞았나요, 둘 다?
네.
네.
네, 맞았어요.
기주씨 뭐라 적었죠?
김치볶음밥이.
이거 아무것도 모른다, 지훈이들.
자, <laughs> 이 번 가겠습니다. 피오가 합류하게 된 신서유기의 시즌은 시즌 오죠.
어우.
오, 시즌 오. 한솔군 뭐라고 썼죠?
Four요.
오, 아, 포요.
One, two, three, four요.
<laughs> 자,
아,
자, 삼 번. 신서유기 세븐 홈커밍 편에서 강호동님과 송민호 군이 한 팀이 된 피오는 빨간색 경차를 타고 목적지에 먼저 도착해야 하는 미션을 받았는데, 이때 이 미션에서의 목적지는 대성리역이었습니다.
그게 여기 어, 어디인지
레트로 특집이야. 뭐라고 적었죠? 자, 한솔군부터 뭐라고 적었죠?
월미도요.
<laughs> 월미도요. 자, 도하군 뭐라 적었죠?
상암동. 개성리랑 메트로랑 관련이 있어?
레트로 엠티. 이 시즌 보면 아세요. 그러니까 안 봤다는 얘기죠.
봤어요.
<laughs> 왜 화를 내요, 기주씨? 아, 기주씨 왜 화내세요?
아, 봤어요.
어,
자, 사 번. 신서유기 팔 옛날 옛적 편에서 피오가 등장했던 전래동화의 한 인물은 놀부였죠.
우와!
놀부였습니다.
아! 흥부 썼는데 나.
한솔군 뭐라 적었죠?
<laughs> 배짱이요?
배짱이요. 전래동화의 배짱이요. 현성 씨 뭐라 적었죠?
거북이 썼어요, 거북이.
<laughs> 자, 마지막입니다.
아유.
이 그림에서 피오의 대답은 맞았나요?
네, 맞았어요, 그거.
네.
축하드려요.
전래동화를 놀고
여기 두 번을 찍찍 긋고 딴 거를 썼다가
두 번째 찍은 거 뭐였죠? 오답이?
흥부. 옆에 뭐야 이거 개미?
아, 개미한 배짱이었군요.
어.
자, 마지막 문제입니다. 이 그림에서 피오의 대답은 이수근 선생님 자회전이요.
음.
자, 한솔군 뭐라 적었죠?
이 선은 넘지 마, 이 자식아.
이 좌시가요.
네, 이 좌식아.
도하군 뭐라 적었죠?
이놈의 자식 선좌야.
기주씨 뭐라 적었죠?
이런 선비 자식?
현성씨 뭐라 적었죠?
이게 선물이야, 좌식아?
<laughs> 이게 선물이야, 자식아.
마지막으로 이쪽 카메라 보면서 한 분씩 피오씨께 영상 편지 짧게 남기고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화군부터.
지훈아, 나는 뭐 항상 너를 사랑하고 언제나 든든한 동반자로서 항상 옆에서 든든한 친구가 될게. 안녕.
어, 지훈아, 내가 너 나오는 예능을 안 보려고 안 본 건 아닌데 뭐 맨날 보는 얼굴인데 티비에서까지 보기 좀 그렇잖아. 좀 이해해주라. 형이 사랑해.
지훈아, 나는 어, 늘 너를 모니터링하고 있고 단지 내가 기억력이 좀 안 좋을 뿐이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말고.
괜찮아?
내 얘기하잖아. 그 더 열심히 해서 저기 다음 문제 있는데 한번 만점 받아보도록, 받아보도록 할게. 화이팅!
피오씨, 음, 오늘은 지훈이가 아닌 피오씨를 바라보는 어떠한 소년의 입장에서 한번 어, 촬영을 했는데요. 제가 좀 더
진짜 아무것도 모르네, 지훈이를.
왜 이렇게 진지해?
제가 좀 더 어, 아직 알아갈 게 많구나. 그래서 저는 좀 더 뭐랄까요?
어.
음, 앞길이 창창하다. 아직도 알아갈 게 많다. 우리에게는 시간이 많다. 그래서 좀 더 저는 좋았고요. 조만간에 소고기에 소주 한잔 했으면 좋겠습니다. 칙칙.
야! 같이 가! 체크하고 잡아 저보고 난리네.
아, 네. 내가 안 웃어야 되는데.